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기 직전의 상태가 어땠냐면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운행하시고 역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운행했다라는 것은 진동하고 그것을 감싸고 있으며, 또한 이것은 어떤 것이냐면요, 새가 마치 알을 품는 것처럼 그것을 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닭이 달걀을 알을 까놓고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이 시간만 나면 와서 자기가 품고 있는 것이죠. 품으면서 자신 안에는 따뜻한 기운이 알에게 전달되도록 그렇게 품는 일들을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알을 그냥 품고만 있습니까? 발로 알을 돌려가면서 막 품는 것이죠. 그래서 알 구석구석 한 군데도 빠짐없이 자신 안에는 생명의 능력, 자신 안에는 따뜻한 기운이 알 가운데 스며들어 알을 부화, 부화시키는 것처럼, 마치 다, 닭이 그렇게 하는 것처럼 성령님께서 이 하나님의 창조 사역 가운데 그렇게 일하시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무질서가 질서로 바뀌는 것입니다. 어둠이 빛으로 바뀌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혼돈이 이 공허와 혼돈이 꽉 채워지고 충만케 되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을 때 성령님이 운행하시고 역사하시면 절망이 떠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슬픔이 떠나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좌절이 떠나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공허가 떠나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는 흑암과 어둠이 떠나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전해야 될 소식 중에 하나는 성령이 오신 것이에요. 우리가 증거해야 될 기쁜 소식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성령이 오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그 성령님이 오셔야지 거듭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요, 그 성령님이 역사하셔야지 예수를 알게 되는 것이에요. 성령님 없이 예수 아는 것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하십시다. 성령님을 사모하십시다. 성령님이 역사하시도록 날마다 기도하십시다. 기대하십시다. 왜냐하면 찬양할 때 성령님 우리 안에 운행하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찬양할 때 우리의 마음을 성령님이 오셔서 마치 닭이 알을 품는 것처럼 그 영혼을 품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그 마음 안에 있는 고통들을 만지기 시작하고, 그 마음 안에 이 뭉쳐져 있는 것들, 강팍하게 뭉쳐져 있는 것들을 녹이기 시작하고, 그 마음 안에 냉담한 영혼들을 만지고 그것들을 만지기 시작하는 성령의 역사가 찬송과 찬양을 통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을 증거하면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이제 말씀을 증거할 때 성령님께서 그 회중 가운데 거니시고 역사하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그 사람이 그 말씀이 이해가 되기 시작하고 깨달아지기 시작하고 자신이 자신의 죄인 것들에 대해서 알기 시작하고, 그러다가 십자가 사랑, 십자가 보고 하나님의 용서하심에 대한 말씀을 듣기 시작할 때 내 영혼이 예수 만나며 살겠구나. 이 저주에서, 이 죽음에서, 이 사망의 세력에서 내가 건짐받을 수 있겠구나. 그런 마음들이 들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기도하기 시작할 때 그들 안에 회개가 터지고 성령님이 역사하기 시작하며 그들의 삶이 회복되기 시작하고 질병에서 나음을 얻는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하며 귀신들이 떠나가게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산들바람처럼 우리 가운데 오셔서 일하기 시작할 때에 어둠이 떠납니다. 혼돈이 떠납니다. 공허가 떠납니다. 절망이 떠나는 것입니다. 슬픔이 떠나는 것입니다. 좌절이 떠나는 것입니다. 우울이 떠나는 것입니다. 찬송할 때 우리의 마음 안에 자유를 주십니다. 묶임이 풀어집니다. 짐이 풀어집니다. 마음이 가볍게 되어집니다. 성령님, 성령님이 교회의 숨결이십니다. 성령님이 교회의 호흡이십니다.